DramaFingKka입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9회까지 방송이 되었는데요. 주인공 우영우와 태수미, 그리고 우광호, 한선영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들이 어느 정도 다 풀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풀리지 않은 중요한 사람들도 남아있는데요. 지금 제일 궁금한 인물이 있다면 바로 이준호일 겁니다. 우영우에게 준호는 자신의 아버지 다음으로 가장 신뢰하는 인물인데요. 고래 이야기를 언제나 친절하게 받아주는 사람이 바로 준호기 때문입니다. 고래라는 존재는 영우에게 아름다운 마음을 찾아내는 일종의 길잡이 같은 존재인데요. 때로는 머릿속 아이디어를 정리해서 반짝 불을 밝혀주는 램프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고래가 두 사람을 이어주는 연결고리가 되었네요. 사실 처음부터 회전문을 무서워하는 영우에게 왈츠 템포에 맞춰 회전문 통과하는 방법을 알려준 사람이 준호였습니다. 출장을 갈 때도 곁에서 영우를 즐겁게 해주는 사람도 이준호였죠. 영우는 준호에 대한 마음이 점점 커지는 걸 느끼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한편은 자신이 자폐인이기 때문에 누군가로부터 사랑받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준호를 좋아하는 마음이 깊어지고 있지만 마음을 표현하지도 못하고 또 상대의 마음도 확인할 수 없는 영우의 상황을 생각해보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7회에서는 우영우가 고백 아닌 고백을 하고 말았죠. 한번 만져보는 게 어떠냐는 동그라미의 제안대로 제가 이준호 씨를 한번 만져봐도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죠. 사실 이 질문은 우영우기에 가능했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귀엽고 순수했던 장면입니다. 초롱초롱한 영우의 입을 통해 이 말을 들었을 때는 얼마나 맑고 순수하게 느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우영우에게 그 마음을 잘 안다는 듯이 이준호는 환한 미소를 지어줬는데요. 이 웃음만으로도 영우의 심박수는 급하게 늘어났을 겁니다. 그런 준호의 눈빛은 영우뿐 아니라 드라마를 보는 모든 시청자들도 설레게 했을 거고요. 우영우처럼 누군가 마음에 품게 된다면 상대의 마음이 궁금해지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이준호 역시도 민우와 함께 있다가 누군가를 좋아하고 있다며 고민을 내비치기도 했었죠. 두 사람은 누가 봐도 이제 막 사랑을 시작한 연인의 모습이네요. 9회에서는 영우 얼굴에 붙은 속눈썹을 이준호가 떼어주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나란히 선 두 사람의 얼굴을 보니 얼마나 잘 어울리던지 제발 아무도 이 두 사람을 막아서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준호는 모든 면에서 반듯하며 영우에게 다정하고 예의 바른 사람입니다. 물론 준호는 영우와 같은 변호사의 입장은 아닙니다. 소송 관련 모든 업무를 보조하고 현장에 나가 사건 조사를 하는 한바다의 송무팀 직원으로 등장하는데요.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밝혀지지 않은 평범한 회사원으로 보이지만 머지않아 준호의 진짜 정체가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알고 보니 준호는 대단한 집안의 아들이었던 걸로 예상되는데요. 이제까지 우영우뿐 아니라 주변에 보여준 준호의 행동과 태도를 떠올려보면 아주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준호는 훈훈한 외모와 다정한 성격이면서도 강단이 있으며 정직과 공정을 삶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우영우와 딱 어울리는 사람인 거죠.
항상 영우의 주변을 지켜주다가 위기에 봉착한 영우를 위해 이준호가 큰 도움을 줄 것 같은데요. 조만간 태수미가 법무부 장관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우영우를 이용하고 희생시키려고 할 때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태수미가 법무부 장관이 되려면 혼외자는 있어선 안 됩니다. 때문에 우영우를 자신의 호적으로 바꾸려 할 텐데요. 태수미는 영우가 원하는 삶을 지지해주고 지원해줄 사람이 아니었던 거죠. 바로 그때 준호가 나서서 영우를 위해 집안의 힘을 빌려 도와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우가 자신이 살고자 하는 삶을 스스로 잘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옆에서 지원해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드라마 핑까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